잠언 21장 1절에서 14절 말씀 행한 대로 받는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든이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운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허리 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일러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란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경에 나오는 욥은 공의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의로웠으며 하나님께서 그의 신실한 믿음에 대하여 보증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었고 건강마저 악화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욥의 상황도 알지 못한 채 정죄하기에 바빴습니다. 숨긴 죄를 빨리 회개하고 용서 안 받고 이 고통에서 벗어나라고 친구들은 거듭 말하였습니다. 요배 유배 친구들은 요배에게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요배에게는 전혀 맞지 않는 이야기였지만 자먼의 말씀에서는 선한 일을 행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고 악한 일을 행한 자에게는 심판을 주신다는 요배 친구들의 주장이 결코 틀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개인의 욕망을 추구하는 행동과 남을 속이는 행위, 다툼이나 악을 쫓는 행위들 모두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며 반드시 심판하실 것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공의와 정의를 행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진정한 자세는 공의로운 하나님을 따라서 공의와 정의를 우리의 일상 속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3절을 보십시오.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예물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정직하고 공의롭게 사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배를 드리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정직하지 못한 채 남들을 속이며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전심으로 드릴 수 없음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식적인 예배보다는 먼저 일상 속에서 공의와 정의를 행할 것을 강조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 왕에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낫다 라고 책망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삶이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정직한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심으로 우리도 마땅히 공의롭게 살아야만 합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가 공의롭게 행한 대로 갚아 주십니다. 내가 행한 대로 나에게 되돌려 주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기억하며 오늘도 정직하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공의와 정의를 행하라고 명령하는 본문은 남은 해치고 의도적으로 손해를 입힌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되갚아 주신다라고 말합니다. 5절에서 부지런한 자의 경령은 풍부함으로 갚으시지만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여 쉽게 돈을 벌려는 사람은 궁핍하게 될 뿐입니다. 6절에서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사람, 즉 사기를 통해서 부리의 재물을 구하는 사람은 곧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행동을 하는 사람은 스스로 자기 앞에 함정을 파는 사람이며 자기 발이 걸려 넘어지는 장애물을 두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속이는 사람에게는 심판으로 갚으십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3절에서 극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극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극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내가 남을 속이면 나도 속임을 당하게 되는 심판을 받습니다. 긍휼을 베풀지 않으면 나도 똑같이 아무도 나를 배려해주지 않은 채 두려운 심판을 받게 됩니다. 남을 잘 속였던 야곱이 아버지와 형을 속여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게 열 번이나 품삭과 관련하여 속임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시며 공의로우신 대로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가이사랴 빌리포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며 항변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명령하시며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마태복음 16장 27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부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대로 갚으리라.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하여 어떤 수고를 했는가에 따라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갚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희생한대로 갚으시는 주님은 공의의 심판자이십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공짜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공의로 우신 분이십니다. 선을 행한 자에게는 선의 열매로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악의 열매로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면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며 정직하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대로 갚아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공의와 정직의 씨앗을 뿌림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과 풍성함의 열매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아버지, 주신 새 날에도 부지런히 그리고 정직하게 살아가겠습니다. 행한대로 갚으시는 공의의 하나님께서 형통과 은혜의 열매로 갚아 주옵소서 정직하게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직분자들과 교육부, 구역을 돌봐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